강변의 봄바람이 헤어질 짜증내다 무정한 세월 황홀이를 공도 백만하도다. 에요 봄바람도 봄새들이로다. 으르르 저게 저 물만 흘러 흘러서 가는구나. 강변의 백사장 모래바다 발자국 만고봉산 비바람에 몇 번이나 지나갔냐. 에요 백사장도 꽃들이로다. 으르르 저기 저 물만 흘러 흘러서 가는구나. 쿵따닥 쿵딱딱 쿵따닥. 오래간만에 민요를 이렇게 한번 불러봤는데 재밌네요. 짜증은 내어서 무엇하냐, 성환을 내어서 무엇하냐. 짝짝 쿵따닥 짝짝. 제일 재미난 게 같아. 어서 오너라 안나보자. 이리 보아도 내 사랑, 저리 보아도 내 사랑, 사랑 사랑 내 사랑. 사랑 아니에요, 사랑. 옛날에 이제 가락에 맞춰서 덩실덩실 춤을 추면서 어? 곱사춤도 추고 꼭, 예? 이렇게 이거 이거 아, 이렇게 병신춤도 추고, 어? 제가 이 곱사춤 추는 분 있잖아, 이렇게 해서 공진홍 여사. 야, 내가 이거 어렸을 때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 진짜 병신이 저렇게 잘 치나, 바보 같아. 그거가 유형문화재인데 돌아가셨는데 이것도 따라하시는 누님이 어, 내곡산 아래 내곡동에 내곡 고개가 있어요. 거기 안골인데 그 전수자 누님이 한 번 계세요. 한번 막걸리 먹으러 놀러 갔는데 똑같이 하시는 거야. 응? 덩실덩실 하면서 어? 수건 딱 여기다 떠가지고 등에다 얼마나 잘하는지 기가 막혀. 다시 한번 옛날에 아니 한 번만 거기 가서 내가 언제 언젠가 한번 가서 그거를 한번 탁 또 동영상 녹화해서 초보 노인 백세 시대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이게 우리나라 타령의 기본인 것 같아요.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늙어지면 뭐널 하네. 아, 우리 타이틀을 그거로 할까? 이제 우리 다 살았잖아. 아니, 다 산 게 아니라 아직 살 나이 더 백 세 시대면 이제 사십 년 남았는데, 그동안 이제 애들 키우고 결혼하고 애 키우고 낳고 사회에 뭐 기성세대로 살면서 나름대로 어? 뭐 어? 집도 절도 다 만들어서 애들 시집장가 보내고 이제 우리만 잘 살면 되는 세대가 됐는데, 이게 신노년 세대다 이거예요. 육십, 칠십, 팔십. 앞으로 이 세상을 뒤집어지는 건 정치판이든 경제판이든 사회 문화판이든 다 뒤집을 세대가 누구냐? 육십, 칠십, 육십, 칠십 세대가 뒤집는 거야. 오십 세대는 이제 그렇잖아. 오십 세, 사십 세대는 이제, 이제 청년이지 이제. 어? 청년은 예, 이십, 삼십, 사십까지, 오십, 육십은 장년, 칠십, 팔십, 구십이 노년, 이렇게 바꾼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건 육십, 칠십 세대가 바꾸자. 그 다음에 팔십 세대까지 좋아. 오늘 팔십 세대 보니까 정정해. 그러니까 그럼 앞으로 바꿔. 육십, 칠십, 팔십, 어? 오, 육, 칠 빼고 육, 칠, 팔, 어? 구십, 백 세 이상은 멀고, 먹고 놀고 하는 세대로 세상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대인 노인의 회장은 뭐 하는지 몰라. 대인 노인의 회장을 바꾸겠다는 어떤 할아버지 계셔. 어르신회, 대한 어르신회로. 왜? 노인 취급받지 말고 어르신 취급을 대접을 받다. 취급받지 말고 대접을 받자라는 운동을 한다 이거예요. 어? 그러면 육십, 칠십, 팔십 모여서 해야지. 사오십은 일하고, 어? 나라 먹여 살리고, 어? 이십, 삼십은 군대, 어? 지키고, 그래서 나라를 지키고 군대 가서, 십 대 이십 대 요 사이는 우리 기성세대들이 먹여 살려야지. 애도 낳게 돈도 팍팍 주고 공부도 하게 돈도 팍팍 주고 정부가 할 일이다 이거예요. 애 낳고 십 대, 이십 대 대학교까지 졸업시키는 거, 어? 먹이고, 어? 가르치는 건 앞으로 정부가 알아서 하고, 삼십 대, 사십 대는 어? 회사의 어? 중추로 해서 경제를 이끌어 나가고, 어? 그러니까 이십 대, 십 대, 이십 대 끝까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까지는 삼십 대, 삼십이 이제 한 세대니까 삼십 년 한 세대, 사십, 오십 년 아니지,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나누자고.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이렇게. 그 다음에 구십, 백은 그냥 놀고 먹고 때 우리가 모셔야지. 아, 우리 노인 사회복지정책을 만들어 봅시다. 육십 대요. 육십 대가 지금 초보 노인이 제일 자리를 만들어야 돼. 잘. 또, 또 이야기가 또 길어졌네요. 이 썰레발이. 여기까지.